한국에 있는 그룹들이 이, 삼 년 후에는 사업이 잘 된다고 긍정하고 다 이들을 뽑아서 지금부터 훈련을 시키고 교육을 시켜서 이, 삼 년 후에는 주역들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천지개벽TV 이근봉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이어서 이십 대 청년 미취업 얘기를 두 번째로 시작할까 합니다. 그 나라가 잘 되고 성행을 하기 위해서는 청년들 취업이 잘 돼야 되고, 또 나라의 허리인 삼십 대, 사십 대가 쉬면 안 됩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의 청년들이 많이 미취업이 돼 있고, 또 삼십 대, 사십 대가 취업을 포기한 사람도 있습니다. 통계를 보면은 우리나라가 사십일만 칠천 명의 취업이 됐습니다. 상당히 많은 숫자죠. 청년과 삼십 대, 사십 대가 취업에 든 게 아니라 정말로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로 차여져 있다는 것입니다. 골목 청소년 할아버지, 금연 지킴이 할아버지, 이런 것들이 합쳐서 사십일만 칠천 명이 늘어난 것입니다. 그래서 그 통계는 하루에 세 시간을 일하는 사람도 있고 하루에 한 시간만 일을 해도 통계에 들어가는 숫자입니다. 근데 어떻게 한 시간 일하고 세 시간 일하고 취업했다고 볼 수 있습니까? 단기 취업한 사람이 육십만이 늘었습니다. 그래서 고급 인력이 생산되기 위해서 뭐가 되냐? 제조업이 제자리를 지키고 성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사십 대 중 직업을 포기하고, 물론 취업을 하려고 해도 안 되니까 그냥 힘들고 그러니까 포기해버리는 겁니다.
그 사람이 사만 명이라고 합니다. 이것은 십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한 것이라고 합니다. 사십일만 칠천 명이 늘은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인 것이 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사십 대는 십사만이 더 줄었습니다. 이것이 더 줄어들면 가면 갈수록 문제가 커진다고 봐야겠죠. 왜 그러냐? 삼십 대, 사십 대는 써야 할 돈이 많지 않습니까? 첫째, 부모 모셔야죠. 애들 가르쳐야죠. 집도 장만해야죠. 돈은 많이 나가야 하는데 돈을 못 버니 또 직업을 포기한 사람도 사만 명이나 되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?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. 제조업을 성향시켜서 이십 대, 삼십 대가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 않는가. 그런데 제조업은 십구 개월 연속 불경기로 갖고 있습니다. 숙명여대 교수, 경제학 교수 신세돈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정부에서 지원해가지고 취업수를, 취업수를 늘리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정부에서 주는 돈으로 취업한 것은 큰 의미를 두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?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가 취업을 해서 잘 돼야 됩니다. 그러면 일 차 뭐가 잘 되냐? 제조업이 잘 되고 건설업이 잘 되고 서비스업이 잘 돼야 이들이 취업하기가 쉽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조업은 국가에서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첫째, 자금 지원해 줘야 되고 또 기술도 지원해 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더 좋다면 판로도 개척해 주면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가 팍 줄어들고 원만한 국가가 형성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이 세계 어느 청년한테 조금 더 뒤떨어지지 않습니다. 대학교 졸업한 청년들은 스펙이 보통 두세 개씩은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인 영어는 너나 할 것이 다 할 줄 압니다.
그 다음 우리 대학생들, 졸업한 대학생들이 왜 능률이 있느냐면 대학교 다닐 때에 한두 번씩 다 아르바이트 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자기 용돈을 쓰거나 학비에 보태 썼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다는 것입니다. 의지가 강하고 개척 정신이 좋고, 그래서 이들을 외국에 내보내면 안 됩니다. 왜? 유능하니까. 지금 제일 많이 가는 데가 중국에 많이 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미국에도 많이 가 있습니다. 또 일본에서도 이번에 스카우트 시켜 갔습니다. 안 됩니다. 이 유능한 사람들을 우리 대한민국에서 소화를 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일자리가 없는데 어떻게 하냐 이렇게 말하면 안 되시고, 그룹 차원에서 한국에 있는 그룹들이 이, 삼 년 후에는 사업이 잘 된다고 긍정하고 다 이들을 뽑아서 지금부터 훈련을 시키고 교육을 시켜서 이, 삼 년 후에는 주역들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한국 경제가 한 차원 높은 사 차원의 혁명사업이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대기업 총수들이 이 젊은이들을 다 받아줘 가지고 내일의 한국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희망의 국가, 잘 사는 나라를 만드는데 총수들이 역할이 크다고 생각을 하면서 천지개벽 티비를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